성대모사를 그렇게 잘하신대요.
네?
제가 최근에 어...
아, 아, 저, 아 저기야.
네.
당연히, 당연히 여길 줄 알고 보고 있었어요. 아.
아,
그래서 이제 최홍만 선수를 따라하는 이제 조세호님.
아.
살짝 보여드리면
오! 와. 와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.
어떻게 저런 소리 나지?
네, 요런 게 있고 이제 제가 신용재 선배님이 하셨던 포맨의 못해라는 노래를 환희 선배님 버전으로 <clears throat> 준비를 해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밥도장 먹지 못해 네가 생각날까봐.
아, 똑같아, 라인.
와, 똑같아,
라인, 라인 똑같아. 너무 잘한다.
제가 실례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네, 조미를 살짝 치긴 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
아, 아, 근데 노래를 너무 잘해서.
아, 우리 노래 잘하는 팀 데려다가 개인기만 기억에 남으면 어떡하지?
저 무대가 사실 살짝 기억이 안 날라 그래요.